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사 최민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통장에 갑자기 날아올 수 있는 국세청 세금 고지서 이야기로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어느 날 우편함에 증여세 2천만 원을 납부하세요 라는 편지가 도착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겠죠. 그런데요, 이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5년부터 국세청이 AI 감시 시스템을 본격 가동하면서 과거엔 그냥 넘어갔던 소액 거래까지도 정밀하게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돈의 움직임이 투명하게 다 보이는 시대가 된 거죠. 저는 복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과 가족들을 만나며 들었습니다. 그냥 아들 결혼한다고 조금 보냈을 뿐인데 세금이 왜 나오나요? 생활비 준 건데 그게 왜 증여래요? 이런 질문이 하루에도 수십 번이었어요. 안타까운 건 대부분의 분들이 나쁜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국세청의 눈에는 좋은 마음이 아닌 과세 대상 거래로 보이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저는 여러분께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해답을 드리려 합니다. 그건 바로 모르면 세금 폭탄, 알면 세금 영원이라는 공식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평생 모은 재산을 단 한 푼의 세금도 내지 않고 합법적으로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지금 다른 일 하시다가 중요한 포인트 놓칠 수 있으니 좋아요 버튼과 구독 알림 미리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꿀팁들을 꾸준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AI 시대, 당신의 통장은 이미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요즘 뉴스나 지인들 사이에서 이런 말 자주 들으시죠? 국세청이 이제 AI로 다 본대, 현금 인출도 걸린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국세청이 모든 사람의 통장을 마음대로 들여다보는 건 불가능합니다. 법적으로 정해진 절차가 있어야 하고 세무조사나 혐의가 있을 때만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AI가 이상 거래를 자동으로 포착한다는 점이에요. AI가 집중적으로 감시하는 세 가지 거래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소득이 거의 없는 자녀가 갑자기 고가의 아파트나 외제차를 구입한 경우예요. 예를 들어 연봉 4천만 원인 아들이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다면 국세청은 이 돈 어디서 났지 하며 바로 AI 알림을 띄웁니다. 둘째, 부모 통장에서 큰 금액이 빠져나가고 같은 시기에 자녀 통장으로 비슷한 금액이 입금되는 경우입니다. 이건 자동으로 증여 의심 거래로 분류됩니다. 셋째, 현금을 한 번에 1천만 원 이상 인출하거나 999만 원씩 나눠 여러 번 인출하는 패턴이에요.
금융정보분석원 FIU에 자동 보고됩니다. AI가 특히 민감하게 보는 건 꼬리표 없는 돈, 즉 현금입니다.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는 명확히 기록이 남지만 현금은 쓰임새를 추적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은 현금이 가장 위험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하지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국세청 AI의 목적은 처벌이 아니라 이상 거래 탐지입니다. 여러분이 합법적인 절차를 알고 투명하게 거래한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제가 상담 현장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가족끼리인데 뭐가 문제예요? 바로 이 생각이 세금 폭탄의 시작입니다. 가족 간 거래라고 해서 세금이 면제되는 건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주면 그건 법적으로 증여로 간주됩니다. 국세청 입장에선 사랑이나 배려가 아니라 재산 이전 행위인 거죠. 지금부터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 세 가지 실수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그냥 이체하기입니다. 65세 김 어르신은 집사는 아들이 부족하다고 하자 아무 생각 없이 1억 원을 이체했습니다. 우리 부자관인데 서류가 뭐 필요하겠어? 하셨죠. 2년 뒤 국세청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증여세 1천만 원, 가산세까지 합쳐 500만 원을 내야 했어요. 가족 간 거래라도 증여는 신고해야 합니다. 두 번째, 형식적인 차용증 작성하기입니다. 빌려준 거니까 괜찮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국세청은 그걸 절대 쉽게 믿지 않습니다. 월급 300만 원인 자녀에게 5억 원을 빌려줬다면 상식적으로 갚을 수 있을까요? 이런 경우엔 무조건 증여로 판단됩니다. 또한 돈을 주고 나서 한참 뒤에 급히 쓴 차용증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반드시 돈을 보낸 당일에 작성해야 합니다. 세 번째, 생활비 명목으로 큰돈 주기입니다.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워 진짜 생활비로 쓴다면 괜찮지만 연봉이 높거나 그 돈으로 주식이나 부동산을 산다면 증여로 봅니다. 매달 수백만 원씩 꾸준히 보내면 AI가 바로 패턴을 잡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투명한 기록과 명확한 목적. 가족 간에도 돈을 주고받을 때는 신고, 차용증, 사용 내역이 세 가지를 반드시 남겨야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세금 한 푼 안 내고 자녀에게 줄 수 있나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빠르게 그리고 나누어서. 이 두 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10억, 20억을 합법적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첫째, 10년 주기 공제 한도 활용하기. 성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 배우자는 무려 6억 원까지 10년마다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아들에게 5천만 원을 주셨다면 10년 후 2035년에 다시 5천만 원을 줄 수 있죠. 이렇게 30세부터 70세까지 4번 반복하면 총 2억 원 이상을 면세로 물려줄 수 있습니다. 둘째, 한 사람보단 여러 명에게 나누기. 증여세는 받는 사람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한 명에게 몰아주면 세율이 높아지고 여러 명이 나눠 받으면 낮아지죠. 예를 들어 10억 원을 아들에게만 주면 세금이 2억 2천만 원이지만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에게 나누면 세금이 1억 3천만 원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무려 9천만 원을 아낄 수 있죠. 셋째, 손자 세대에게 직접 증여하기. 이건 강남 부자들이 자주 쓰는 전략이에요. 아버지를 거치지 않고 손자에게 바로 주면 증여세를 한 번만 내면 됩니다. 다만 세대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30%의 추가세가 붙지만 그래도 두 번 내는 것보다 훨씬 이득입니다. 넷째, 혼인 출산 공제 활용하기. 2024년 이후 생긴 제도로 결혼하거나 아이를 낳을 때 1억 원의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결혼하는 자녀에게는 1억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째, 부동산은 부담부 증여로 전세보증금이 있는 집을 줄 때 그 보증금도 함께 넘기면 증여액이 줄어듭니다. 다만 부모에게 양도소득세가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이 5가지만 지키면 억 단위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돈을 빌려줄 때 차용증만 있으면 괜찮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잘못 쓴 차용증은 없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국세청이 AI로 문서의 신빙성을 판단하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AI도 인정하는 완벽한 차용증 작성법 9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제목은 반드시 금전 차용증서로 시작해야 합니다. 둘째, 금액을 한글과 숫자 모두로 기입, 예를 들어 금 3억 원정 300, 0, 0 이렇게 써야 명확합니다. 셋째, 작성일은 돈을 보낸 당일과 동일해야 합니다. 하루라도 늦으면 허위로 의심받습니다. 넷째, 상환기간은 5년에서 7년 이내로 30년 후에 갚는다는 건 영원히 안 갚겠다는 의미로 해석돼요. 다섯째, 이자율은 법정이자 연 4.6% 기준으로 실제 받은 이자와의 차이가 1, 0만 원 이하라면 과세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3억 원을 빌려줬다면 1년에 380만 원 이상, 월 약 32만 원만 이자로 받아도 문제 없습니다. 여섯째, 채권자 빌려준 사람과 채무자 빌린 사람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모두 기입합니다. 일곱째, 서명 날짜는 송금 당일에 반드시 두 사람 모두 서명해야 합니다. 여덟째, 우체국 내용증명 발송.
공증보다 훨씬 저렴하고 5,000원 정도, 국세청 조사 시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자 지급 내역을 실제로 남길 것. 매달 이체 기록이 있으면 국세청 AI가 실거래로 인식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국세청의 AI 시스템도 정상거래로 판정합니다. 국세청에서 편지가 오면 누구나 가슴이 덜컥 내려앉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처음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잘못 대응하면 상황이 커지고 침착하면 문제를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진정하기. 편지는 공격이 아니라 설명 요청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요구사항을 즉시 확인하고 기한을 지키세요. 셋째, 증빙 자료를 정리하세요. 이체 내역, 차용증, 통장 사본, 영수증, 카톡 등 모든 자료를 모으세요. 넷째, 거짓말하지 마세요. 불필요한 말은 조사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 다섯째, 세무사 상담을 즉시 받으세요. 세무사 비용은 투자입니다. 잘 대응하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불복 절차를 알고 준비하세요. 과세 전 적부심사, 심사청구, 심판청구, 행정소송까지 단계별 선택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증거를 숨기거나 파기하지 마세요. 모든 자료는 정직하게 제출해야 합니다. 복지 현장에서 보면 요즘은 자녀가 부모님 통장을 대신 관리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병원비를 대신 내드리고 생활비를 송금하고 카드 결제도 도와드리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나중에 세금 문제나 형제 간 분쟁의 씨앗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돈을 자녀명의 계좌로 옮기거나 부모님 돈으로 자녀의 소비를 하면 국세청은 증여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부모님 돈은 부모님을 위해서만 써야 합니다. 괜찮은 사용 예시는 부모님 병원비 내기, 생활비 지급, 가전제품 구입, 옷 선물 등이 있습니다. 반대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사용은 내 대출 상환, 내 적금 가입, 내 자녀 교육비, 동생에게 몰래 송금하기 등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기록을 남기세요. 둘째, 영수증을 모두 모아두세요. 셋째, 카톡이나 문자로 부모님께 보고하세요. 아버님, 오늘 병원비 50만 원 냈어요. 이런 메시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5가지를 정리합니다. 조끼리라도 큰 돈은 반드시 신고하기. 10년마다 공제한도 활용하기. 여러 명에게 나누어 증여하기. 차용증은 당일 작성과 내용 증명으로 증거 남기기. 국세청 편지를 받으면 세무사에게 바로 상담하기. 여러분의 선한 마음이 세금 문제로 오해받지 않도록 오늘 배운 원칙을 꼭 실천해 주세요. 평생 모은 재산을 당당하게 합법적으로 지키는 것.
그건 바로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가족들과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